오늘 소개할 기보는 타이젬 팔 단전에서 발췌했습니다. 현재 이 형태에서 좌하귀 이정석 저희 채널에서 했던 거죠. 요 젖히는 수가 약간 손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출발은 백이 약간 좋게 했어요. 그리고 우하귀 인공지능 정석, 요 형태도 지금 배석에서는 백이 약간 이득입니다. 그렇게 돼서 지금까지 또 요거 이렇게 두면 어, 주변에서 축이 백이 좋을 때 그냥 한 칸 뛰면 백이 들여다봐서 백이 약간 이득이죠. 그래서 여기까지 백이 한 이 점 이 집 정도 우세한 상황입니다. 자, 여기서 흑이 어떻게 해둬야 될까요? 인공지능이 추천하는 수는 사실 이 장면에서 요 자리하고 요 자리, 요 두 군데입니다. 거의 비슷한데요. 먼저 이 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 수가 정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귀에 삼, 삼에 들어와야죠. 그때 가볍게 이렇게 세 칸 벌리면 요 석점의 중앙에 해당하는 자리고 또 상변도 차지했기 때문에 흑으로서는 이 장면에서 이제 최선이다 할 수 있고요. 하변에 백 모양의 약점이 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게 백이 이 점 이 집 우세한 그런 진행입니다. 아주 평온한 진행이라고 할 수 있죠. 반면에 흑이 이 아래쪽 이선으로 두는 수를 두면은 바둑은 좀 많이 복잡합니다. 이 형태가 이 모양에서의 급소라는 거 아시는 분들 계실 텐데, 이 건너붙인다든가 붙인다든가 여러 가지 수를 노리고 있기 때문에 백도 응수를 잘해야 돼요. 즉 이런 식으로 오면은 건너붙이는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백은 이렇게 지켜놔야 됩니다. 그럼 이제 건너붙여서 이렇게 돼도 넘어갈 수가 없죠. 그런 의미로 이제 백이 여기다 두는 건데, 그러면 흑도 밀고 올라오고 둘 때 삼, 삼을 흑이 차지할 수가 있습니다. 즉 이 수는 백이 건너붙인 수를 방지할 때 삼, 삼을 지키겠다 이런 뜻인데요. 위에서 눌러가면 두 칸 벌려서 상변도 흑이 차지하게 되니까 이 세력이 쓸모 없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변에서 다가서고 쳐서 이렇게 중앙으로 탈출하는 모양이 되는 건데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백도 상변이 넓으니까 지켜야 되거든요. 그리고 흑이 나오고, 요것도 금방 아까 이 자리에 둔 거, 아까 여기 정수라고 했던 것보다 하나 위였던 요 자리 있죠? 요 자리에 둬서 평온하게 흘러갔던 거하고 거의 결과가 똑같습니다. 다음에 백 이 자리에 두면서 백이 점 이 집 좋아요. 그러니까 똑같이 이 점 이 집이니까 어느 게 더 좋다 나쁘다 없습니다. 이거는 취향에 따라서 두실 수 있는데 요 수순이 조금 더 복잡하다, 뭐 요 정도 차이만 있네요. 근데 수순이 복잡해도 앞에 몇 가지만 외우면은 그 다음부터는 여기서부터 중앙에 두는 요수들은 서로 합을 맞춰서 두는 것처럼 그렇게 진행되는 거니까 뭐 그렇게까지 어려운 건 아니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 요게 이제 정수인데 실전에서는 흑을 잡은 분이 이렇게 붙였어요. 이 수의 의도는 백의 응수에 따라서 어떻게 받든 상변 쪽을 흑이 차지하겠다, 이런 의도로 둔 겁니다. 그래서 이 수는 나름 일리가 있는 수인데 백이 여기서 응수를 잘해야 돼요. 인공지능이 말하는 백의 응수는 이 젖히는 겁니다. 일단 붙이면 젖히라니까 위로 젖히는 게 첫 번째 응수고요. 그러면 뻗을 때 뒤를 빠집니다. 여기 지키는 거는 이렇게 쭉쭉 밀기만 해도 이게 네 번이나 밀었는데도 흑이 안정을 찾지 못했죠. 반면에 여기 끊는 거는 잘 안 됩니다. 여기 끊는 거는 이쪽으로 단수치고 나온다든가, 또 여기 미는 것도 한 번 더 미는 것도 선수가 되기 때문에 이쪽을 받는다 치면 이렇게 해서 장문으로 잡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이런 장면에서 삼, 삼을 지키는 거는 흑의 욕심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는 또 밀어야 되는데요. 그럼 삼, 삼을 백이 차지하고 흑은 원하는 대로 이 상변을 차지할 수 있죠. 이 자리는 급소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이렇게 진행되면 흑이 얼핏 보기에 상변을 크게 차지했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 원하는 뜻을 이룬 것처럼 보이지만 백이 이 석점을 강하게 공격하는 수가 남아 있어서 이 진행은 아까 이 점 이 집 차이라고 한 것보다 백이 좀 더 좋습니다. 거의 한 세 집 정도? 세 집 정도 백이 좋은 건데요. 뭐 큰 차이는 아니니까 흑도 이돌 수습이 자신 있다. 그러면 둘 수도 있는데 어쨌든 결과적으로 요 진행, 실전에 둔 이 수는 그렇게까지 좋은 건 아니다. 다만 백이 제대로 응수를 했을 때 그런 거죠. 만약에 백이 위로 젖히는 거 말고 요런 모양에서 위쪽은 흑돌이 강하니까 아래로 젖히는 게 어떨까 하고 젖힌다면 흑은 그냥 뻗습니다. 그리고 또 젖혀 나오면 하나 밀어서 요수와 교환을 하고 손을 빼고 이 자리, 여기가 이 부분에서의 급소거든요. 이쪽으로 손을 돌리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상변은 어, 흑이 차지하지 못하고 백이 상변을 차지하게 되지만 이렇게 두고 여기 밀어올 때 하변, 백이 약점에 쳐들어가는 이런 바둑이 됩니다. 요거는 어, 백의 우세가 한 두 집 정도라 아까 이 점 이 집 그거하고 거의 비슷한 결과죠. 그러니까는 음, 백이 좀 더 흑의 실수를 응징하지 못해서 한 집 정도 손해를 봤다. 그렇지만 이것도, 어, 백이 약간 좋고요. 이 상변 우상귀에서 잘 둬서 좋은 건 아니고 그 전에 백이 좀 좋았었기 때문에 백이 약간 좋은 진행이다. 그런 거죠. 그러니까 백이 위쪽으로 젖히는 수는 그렇게 좋지 않다. 즉 이 상황에서 붙였을 때 이 위로 젖히는 수는 좋지만 이 선으로 젖히는 수는 좋지 않다. 약간 좋지 않은 거니까 뭐 둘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실전은 어떻게 뒀냐? 아까 요쪽에 뒀을 때 한 칸 들어왔을 때 뒀던 거를 기억하고 있었나 봐요. 이렇게 그냥 삼삼으로 그냥 들어갔습니다. 모르면 삼삼이지 라고 생각한 건데 인공지능이 이번 경우에는 모르면 삼삼이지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까 이쪽 부분에 흑돌이 왔을 때처럼 이렇게 두면은 건너붙이는 수가 있었습니다. 흑은 건너붙였어야 그 백의 실수를 정확하게 응징하는 게 되는 거고요. 위로 두는 거는 끊겨서 어느 한쪽으로 어, 백이 끊기니까 요렇게 둬야 넘어갈 수 있는데 요걸 집어넣고 이으면 이걸 넘을 수가 없죠. 이렇게 위가 콱 막히니까. 그래서 넘지 못하고 백은 위로 뻗고 백은 우상귀를 이렇게 살아야죠. 그때 흑이 넘어요. 흑이 넘고 백은 이렇게 또 여기 막히는 게 굉장히 크거든요. 선수입니다. 흑이 두면 선수예요. 여기 막아서 두는 게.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를 두면 다음에 흑이 이쪽에 상변에 여기 또는 한 칸 들어가도 상관없습니다. 그 정도 두면서 바둑 그 격차가 영 점 팔 집 정도로 줄어요. 그러면 아까 원래 백이 이 점 이 집 정도 좋다고 그랬는데 일 점 사 집이나 백이 손해를 봤기 때문에 이렇게 우상귀에서 어, 백이 잘못 받았기 때문에 흑의 응수에 백이 손해를 많이 본 그런 모습입니다. 물론 이제 전체적인 형세는 백이 약간 좋지만 그건 좌하귀에서 이득을 봐, 봐서 그런 거지 이 우상귀를 잘 둬서 그런 건 아닙니다. 자, 그런데 실전은 흑이 요거를 건너붙인 수를 못하고 그냥 위를 젖혔거든요. 이 위를 젖혔기 때문에 백도 기회가 왔죠. 요돌과 요돌. 즉 바둑은 네 돌을 연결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요렇게 빠지는 게 좋습니다. 빠지면 이렇게 호구를 쳐서 흑도 연결을 하는 거고, 그때 여기, 여기가 굉장히 그 틈이 많아서 백은 지켜야 되는 거고요. 흑이 요걸 두면은 교환이 돼서 요 정도로 진행이 마무리되고 다음에 흑이 이 석점을 공격해 온다면 요 일 점 사 집이거든요. 일 점 사 집이란 얘기는 애초에 백이 삼, 삼으로 둔 수가 잘못됐기 때문에 이 부분, 이 부분 싸움에서 백이 거의 한 집 가까이 손해를 봤다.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붙인 수가 약간은 그 속수성 강수인데 그 속수성 강수, 요 속수성 강수에 이렇게 받게 되면 흑이 여기다 붙이면 더 좋아지고 이렇게 둬도 흑이 충분히 좋다. 지금 이 수는 완전히 잘못된 거라는 거죠. 근데 실전에서는 어떻게 뒀냐면은 백이 여기를 그냥 끊어버렸어요. 그랬더니 이 단수를 치고 찔렀거든요. 그러니까 백이 굉장히 괴로워졌죠. 여기서 그나마 백의 최선은 이렇게 단수를 치는 겁니다. 그리고 나오고 이렇게 돼서 여기까지 민 다음에 넘어요. 넘을 때 여기 양단수가 있으니까 백은 요거 찍고 호구를 치면 여기에서 이런 단수를 한 방 맞으면 또 모양이 무너지기 때문에 이렇게 받는 게 정수입니다. 요걸 받을 때 하나 더 밀어놓고, 그리고 여길 붙여서 여기 계속해서 흑 모양의 약점이 있다는 거를 노리는 건데요. 그때 여기를 막으면 이렇게 둬서 어, 상변에 젖힘 당하는 거 감안하더라도 충분히 살 수 있게 살아놓는 거고, 다음에 그러면 흑은 이쪽 모양 거기를 바로 지금 신경 쓸 수는 없으니까 이쪽 여기 아주 급하다 그랬죠. 여기 아주 큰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다 두는 건데, 이 진행은 백이 여기서 두세 번을 연속 실수가 나왔기 때문에 이미 흑이 역전을 해서 흑이 좋습니다. 흑이 한 세 집 반 정도 좋은데요. 원래 백이 아, 두 집 조금 넘게 좋았다 생각하면은 거의 이 부분에서만 백이 여섯 집이나 손해를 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우상귀에서의 흑의 강력한 붙임, 약간 속수인데 백이 잘못 받으니까 이런 현상이 발생이 됐다. 여섯 집이나 손해봤으면 너무 많이 손해본 거죠. 실전은, 예, 실전의 진행 보시겠습니다. 실전은 이렇게 찔렀을 때 막 넘어갔거든요. 그냥 넘어가면은 요 단수를 하나 치고 여기 양단수가 있으니까 있고요. 그러면 이렇게 날일자로 가서 이 돌을 사는 건데, 여기에서, 여기에서 흑도 중요합니다. 바둑을 계속 중요, 그 우세하게 하려면은 이 자리를 막아놔야 돼요. 막을 때 요렇게 사는 게 정수입니다. 백은 이렇게 사는 게 정수예요. 요거를 음, 보통 모양은 이렇게 산다든가 이렇게 두는 걸로 살 수는 있는데, 살 수는 있지만 이렇게 두면은 여기를 둬서 살아야 되는 거라 좀 당하는 게 많고요. 요렇게 두면 바깥이 보강되면 또 하나 보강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좀 백이 좀 불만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사는 게 정수고요. 요렇게 두면 나중에 살게 될 때는 이렇게 살면 됩니다. 그러니까 사는 거는 전혀 문제가 없죠. 자, 요거를 둬서 이렇게 교환을 한 다음에 흑이 한 칸을 뛰는 진행인데, 요것도 흑이 한 네 집 정도 좋기 때문에 이 붙여놓는 걸로 흑이 상당히 좋아진다. 그런데 실전은 요 붙이는 거를 안 하고 그냥 한 칸 뛰었거든요. 그냥 한 칸 뛰면 백도 이 자리, 흑이 붙인 자리로 차렷을 하면은 거의 손해가 없습니다. 그러면 요렇게 되면은 요 부분만 따졌을 때 다음에 여기 한 칸 뛰어서 요 한 점 못 움직이게 하고 견제를 하고 진행되는 바둑인데, 이렇게 되면 바둑은 딱 오 대 오. 거의 손해가 없다는 건 전체에서 그렇다는 거고요. 요 우상귀에서만 보면은 흑이 여기 붙이지 못해서 많이 이득 볼 거를 음, 조금만 이득 본 거. 즉 이 우상귀 접점만으로 보면은 한 두 집 약간 넘게 백이 손해를 봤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형태에서 궁금하신 거 하나 있으시죠? 여기 붙였을 때 여길 젖히면 어떻게 되나?
이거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저도 여기 궁금해서 한번 해봤는데 이 붙일 때 여길 젖히는 수가 잘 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밀어요. 대충 요 정도 하고 그 젖히는 거는 잘 안 됩니다. 단수 치고 여길 끊으면 요 한 점을 죽일 수는 없잖아요. 그럼 밀 때 여기를 두고 젖힐 때 이쪽 두면 뭐 패 같은 거 버티는 거 있을지도 모르니까 여기를 젖혀요. 그러면 이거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이렇게 된 다음에 이 두 점이 죽으면 이 상변에서 백에 뭘 했는지를 모르는 겁니다. 이게 두 점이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이 두 점은 죽이면 못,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젖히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럼 늘어야 되는데 이 늘 때 흑이 이 자리에 갖다 붙이면은 수상전에서 백이 힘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귀를 막으면 늘어서 다음에 여길 둬도 치중을 하고 받을 때 이렇게 급소를 밀고 들어가면은 수상전에서 이렇게 두는 거는 단수 치고 이렇게 둬서 딸 때 이렇게 됐다서 두 수밖에 안 되죠. 수가 많이 차이 납니다. 그렇다고 뭐 예를 들어 이렇게 빠진다. 이렇게 하면 손을 못 빼요. 바로 단수기 때문에. 여기다 두면은 뭐 패 모양도 있고 그래서 좀 수가 늘 것 같지만 문제는 여기를 밀고 나가서 막을 때 이 단수를 치고 이렇게 되면 흑이 살아서 백이 그냥 죽습니다. 그러니까 이 우상귀에서 이 자리 급소를 두는 순간 백이 이쪽으로 두는 건 안 된다. 그럼 바깥쪽으로 두면 어떠냐? 바깥쪽으로 두면 이 안으로 들어가요. 여기에서도 그 이런 데 두는 거는 그냥 이렇게만 둬도 그 수상전이 잘 안 되고, 이렇게 두면 요걸 하나 먹여쳐 놓고 여기를 젖히면 이걸 막거든요. 그럼 요거 두면 이어야 되잖아요. 여기까지 한 다음에 밀어서 이렇게 단수 치고 뭐 여기를 붙여서 하면 더 좋습니다. 뭐 이렇게 해서 살면 더 좋은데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살기만 해도 이쪽에 백돌이 다 죽었어요. 여기 붙여도 이으면 안 됩니다. 이게 뭐 바깥에 약점이 많아서 백이 이 흑돌을 포위한다는 건 말도 안 되고 뒤에 백은 그냥 잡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백이 이쪽을 젖히는 수는 없다. 젖히는 수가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살아나야 되고, 요거 한 다음에 바로 이걸 두면 이때는 좀 젖히는 수가 까다로워지니까 또 여기서는 지켜놓는 게 정수고, 그렇다고 백이 여기 치받아 놓는 게 이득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흑이 더 강화되기 때문에. 실전은 흑이 그냥 한 칸 뛰었는데 백도 이 자리에 못 두고 뭐 이런 식으로 뒀기 때문에 요거는 좀 약점이 많거든요. 그리고 또 상변에 또 백이 약해질 수가 있죠. 백이, 흑이 이쪽으로 오면. 그래서 전반적으로 우상귀에서 백이 망했다. 흑이 아주 상변에서 약간의 속수성인 강수를 뒀는데 그게 통하니까 속수가 통하면은 더 좋은 결과를 얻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흑이 아주 큰 이득을 본 그런 형태다라는 겁니다. 사실은 이 바둑은 제가 제 지인과 둔 바둑인데요. 아, 제가 백입니다. 이 좌하귀에서 제가 인공지능 어, 강의에다 한번 올렸던 거로 조금 이득을 봤는데 우하귀를 제가 망해갖고 아, 이게 어떻게 되는 건가 하고 공부를 해봤더니 여러분들하고 같이 알면 좋을 것 같아서 강의 소재로 삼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